본부장님의 인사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내빈 및 상록회 가족 여러분, 오늘 사단법인 상록회 부산광역시 사상지부 창립식에 밖에 다시 비도 오고 추운 날씨에 불구하고도 참석을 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단법인 상록회 부산광역시 사상지부 총괄본부장을 맡은 김호현입니다. 저는 사상지부장을 비롯하여 상록회 가족 여러분들과 같이 저희가 필요한 곳에는 언제든지 우리가 필요한 몸이 된다면 찾아가서 열심히 작은 보탬이라도 해드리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비록 저희 단체가 미약하게 시작했으나 어느 단체보다도 더 노력하는 상록회가 되도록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아, 오늘 본 행사 끝나고 나면 아, 여러분이 초대한 초대 가수 축하 공연 끝나고 나면 에, 추첨을.